오늘 또 말씀 충만, 능력 충만, 은혜 충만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그리스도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 나눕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 1서, 2서, 3서는 요한 사도의 간증이다. 베드로 간증도 위대하지만 특별히 사도 요한의 간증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서 가장 많이 변한 사람, 예수님 만나서 가장 큰 일을 한 사람, 바로 요한입니다. 할렐루야. 불별하게 아들이 사랑의 사람으로, 가장 사랑의 영향력을 크게 미친 사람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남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 사도가 그동안 1장부터 5장, 4장까지는 예수 만나서 자기가 변화된 거, 복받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오늘은 가장 중요한, 요한이 예수님 만나고 보니까요, 오늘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요한 1서, 2서, 3서에서 사도 요한이 꼭 하고 싶은 말은 오늘 5장에 있는 이 말씀입니다. 자기는 처음에는 예수님을 선지자로 생각했다는 거야. 그래서 선지자 중에 하나, 랍비, 그리고 존경할 만한 분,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이렇게 3년 동안 예수님을 모시고 섬기고 예수님과 함께 하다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3년 동안 뵙고 보니까 예수님은 선지자가 아니야. 알고 봤더니 그냥 인간 선생 랍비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거야. 예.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걸 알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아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오늘 요한이 깨달은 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걸 증거하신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다른 이름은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이름 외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없습니다. 기름 부은 자, 구원자, 구세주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 증거, 사도 요한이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물로 증거하시고 피로 증거하시고 성령으로 증거하시더라. 여기 말씀 나오죠? 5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어떻게 마귀를 이기겠냐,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겠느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이 아니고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설명을 안 들으면 몰라요. 함축된 얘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증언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 그 얘기예요. 물로도 증거하고 피로도 성령으로 하나님이 직접 증언하신다. 여러분, 사람이 증언대에서 증언하는 거는 법적인 효력이 있죠. 거짓 증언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선서를 하고 증언석에 서가지고 증인 선서를 하고서 말한 것은 법적인 그러한 증거가 되는 거예요. 사람도 증언이 때로는 법적인 효력이 되는데 하나님의 증언이 거짓말이겠느냐? 하나님의 증언은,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가장 일꾼을 세울 때 보시는 게 뭐냐면 거짓말하지 않는 거예요. 집사를 세울 때 하나님은 일구이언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한 입 갖고 두 말하는 사람은 교회에서 큰일 맡으면 안 돼. 교회의 큰 지도자가 거짓부렁하는 지도자가 나오면 안 돼요. 왜? 하나님은 여러분 미쁘신 분이니까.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의 증언도 그거를 증거로 채택하는데 하나님이 증언하는 거야 더 말할 수가 없지 않냐. 오늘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9절. 만일 우리가 사람의 증언을 받을진대, 사람의 증언도 그런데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들에 대해서 증언한 것 세 가지. 여러분, 첫째로는 하나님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물로 증언하세요. 물로서 증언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물로, 물이 아니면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많은 그리스도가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있고 뭐 구세주가 있지만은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제사장한테 먼저 말씀을 주세요. 아들을 낳을 텐데 이 아들은 어떤 아들이냐? 사명을 띠고 태어난 아들이다. 이 아들이 평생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이 아들은 그리스도, 기름 부은 자, 메시아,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는 것을 준비하는 사람이다. 아멘. 이 사람의 이름을 줘라. 요한이라고 이름을 줘라. 이름까지 져줘가지고 다른 일 시키지 말고. 여러분, 그 아버지가 제사장인데 성전 제사장이거든요. 성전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성도들을 양육하는 일을 하는 것이 제사장인데, 여러분 그 일을 하지 말라고. 그것이 하는 일이 아니고, 요한이 이 땅에 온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는 걸 준비해야 될 사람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근데 요한이 이 땅에 와가지고요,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광야로 가라 그러세요. 왜 그러죠? 네가 해야 될 일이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지를 드러내줘야 되니까. 이 땅에 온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요? 어떤 사람이야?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거를 알아먹을 수 있으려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이 지시하는 그 사람을 네가 알아차려야 된다. 이 사람이라고 할 때 네가 알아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영적으로 아주 예민해야 된다. 영적으로 예민하려면 광야로 가서 하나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해라. 아멘. 그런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 가서 기도 훈련을 시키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통을 하게 하고 영적으로 아주 예민한 사람이 돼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가서 요단강으로 가라. 아멘 하고 요단강으로 가는 거예요. 요단강에 가서 여러분 그 당시에 처음으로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할례라고 하는 건 있었지만 세례라고 하는 건 물속에 담그는 거예요. 물속에 집어 쳐넣었다가 꺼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말씀에 순종했더니 기적이 나타나. 저 사람은 안 올 것이다. 저 사람은 어림도 없다. 그 사람이 자기한테 와요.
바리새인은요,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들이야. 내가 너보다 낫다는 우월감이 있어요. 항상 내가 너보다 더 많이 기도한다고 생각해. 내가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한다고 생각해. 내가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고 말이야. 하루에 3번씩 기도하고, 내가 이제 모든 사람보다 내가 더 거룩하고 경건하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이 요한이 세례를 베풀 때 와요. 세리들도 와요. 사람들 앞에 죄인으로서 회개하는 것을 꺼렸던 세리들도 오고 장녀들도 오고 심지어는 로마 병사들까지 와요. 할렐루야. 여러분, 안 될 것 같지만요, 예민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예민해져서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역사하세요. 할렐루야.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외치는 거예요. 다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깨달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네가 이 세례를 베풀 때 주목해서 봐라. 잘 유의해서 봐라. 네가 세례를 베풀 때에 하늘이 열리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네가 세례를 베풀 때에 다른 사람에게는 없어. 세례를 받는 다른 사람에게는 없지만 세례를 베풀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니라. 네가 그 사람을 지목해라. 성령으로 세례를 줄 사람이 바로 이분이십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이분은 성령으로 우리를 구원할 사람이십니다. 이분이 예수님입니다. 이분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걸 네가 전파해라 이 말이야. 할렐루야. 세례를 베풀면서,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요한은 세례를 베풀면서 회개를 시키면서 주의 길을 평탄케 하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 이 말이야. 이 땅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분이냐고 하는 것을 자기가 드러내야 될 사명이 있는 사람이야. 세례를 베풀면서 날마다 쳐다보는 거예요. 어떤 데는 그야말로 막 위대차를 타고 나타나요. 그야말로 무슨 쌍두마차를 타고 옵니다. 금마차를 타고 옵니다. 그런데 고관대작이 와도요, 세례를 받을 뿐이지 하늘이 열리진 않아. 성령이 임하진 않아요. 정말 기도하는 이제 바리새인 아주 경건한 사람이 와요. 그래도 세례는 받을 뿐이지 눈물을 흘리고 자기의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갈 뿐이지 하늘이 열리질 않더라 이 말이야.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과연 예수님이 오니까 예수님이 세례받고 물에서 나오실세 여러분 하늘이 열리더라는 거야. 성령이 진짜로 내려오시더라는 거야. 소리가 들리기를, 하늘에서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세례 받을 때, 물로써 세례 받을 때 성령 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없어요. 예수 아니면. 요한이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가를 드러내려고 왔는데 요한이 세례 베풀 때 성령이 임한 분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세례 받을 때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고 음성이 들린 사람이 누가 있냐 이 말이야. 오직 예수 위에 하나님의 아들은 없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여러분 물과 피와 성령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사람이라고 하는 걸 피로써 증거하십니다. 여러분 피 흘리지 않은 메시아는 메시아가 아니에요. 다 가짜예요. 우리나라에서 수출하는 것 중에서 이제 또 한 가지 수출품이 뭐냐면 그리스도예요. 가짜 그리스도. 우리나라가 100명이 넘는데요. 100명이 넘는 그리스도가 있다고 우리나라에. 자칭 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가 100명인데 아주 나가가지고서요 많이 수출하고 막 사람들이 성지순례 우리나라로 와요. 이런 가짜가 판을 쳐요. 여러분 그런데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0장 28절, 피 흘리지 않은 선지자, 아니 피 흘리지 않은 그리스도는 가짜예요. 인자가 온 것은 대우받으려고 온 게 아니야. 섬김 받으려고 온 거 아니야. 섬기려고 하고 목숨을 내놓으려고 왔느니라. 죽으려고 왔느니라. 아멘. 여러분 피 흘리지 않는, 십자가를 지지 않은, 대속제물이 되지 않은 그리스도는 가짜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범죄가 있어요. 주님 앞에 머리를 들 수 없어요. 하나님 이름도 부를 수 없어요. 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무슨 낯짝으로?
무슨 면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옵니까? 사단이 옆에서 말합니다. 하나님 뻔히 아시죠? 몇 장 몇 절, 십계명 제1조, 십계명 제4조, 십계명 제5조 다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말씀, 하나님의 법을 어긴 자에 대해서 처벌하세요. 고소 고발합니다. 사단이 우리를 참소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섭니까? 무슨 면목으로? 사단이 우리를 고소합니다. 사단이 우리를 고발합니다. 마귀가 우리를 참소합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갑니까? 예수님 때문에 나갑니다. 예수의 피로 저희를 덮었으니까 내가 피를 볼 때에 죄를 넘어가리라. 저들의 처벌을 집행유예하리라. 더 이상 저들의 죄에 대해서 법적으로 고소고발하지 말아라. 무고죄로 내가 오히려 너를 처벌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의 피로 사단의 참소를 이긴 자예요. 사단의 고소고발이 무효가 되게 한 사람이라고. 피 흘리지 않은 메시아가, 여러분, 죽지 않은 그리스도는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에게, 많은 사람을 섬기려고 내 목숨을 주려 왔느니라. 죽지 않은 메시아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여러분, 죄 없으신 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처벌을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질수록 주님은 처벌을 받으십니다. 주님이 처벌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형벌을 받지 않는 것뿐이에요. 마음 놓고 죄를 짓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껏 죄를 짓는 거 아니에요. 우리 주님을 다시 못 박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증언하십니다. 예수는, 이 땅에 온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밖에 없다. 물을 보면 알 수 있다. 피를 보면 알 수 있다. 마지막으로 성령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사단이 우리를 고소하는 것이 다 무고죄가 되게 만드셨어요. 집행유예로가 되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다 끝났잖아. 예수님이 이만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금이 환영하시고 암행어사 출두하시고 이제는 본향으로 가셔야 돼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마음껏 호령하실 수 있어요. 그러실 만하세요. 근데 예수님이 사단의 참소를 다 여러분 무고와 무죄 다 무효화시켰으면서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본향에 가시지 않아요. 왜 그러시죠? 예수님은 이제 40일을 계시면서 우리가 모여서 기도할 믿음이 생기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죄를 씻고 그냥 올라가셨다면, 부활 승리하시지 않았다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지 않았다면 여러분 누가 모여서 기도하겠습니까? 누가 성전에 모이겠어요? 광야 교회에서는 다수가 모여서, 고린도전서의 말씀이에요. 광야에 있는 교회가 왜 망했습니까? 광야 교회가 망한 것은 허다한 사람, 수다한 사람들이 모여서 원망하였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모여서 여기저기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원망 불평하면, 미움 다툼만 하면 교회는 망하게 돼 있어요. 예수님이 40일을 계시면서 전도하십니다. 모여서 기도해라. 기도에 저녁 힘써라. 허다한 사람이 다수가 모여서 기도하면 지금까지 이 세상에 없었던 선물이 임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땅에 성령이 임하게 하신 분, 이 땅에 성령을 충만하게 임하시도록 하신 분, 예수 말고 누가 있습니까? 예수 위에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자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 고난 받으신 후에 하신 일 확실하게 증거하신 거예요. 확실하게 증거해서 기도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게 하신 겁니다. 물과 피와 성령으로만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당신의 아들을 증거하시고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밝혀주셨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에 부합된 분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대속자가 되시고 예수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를 영접하면 두 가지 축복이 임합니다. 사도 요한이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여러분 자기 간증을 끝마칩니다. 13절, 14절, 15절.
요한일서 5장 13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리스도라고 믿고 영접하면 너희가 영생을 얻을 것이다. 아담이 타락한 이후로 하나님의 신이, 창세기 6장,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이 영이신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하지 않으리라. 교통하고 교류하고 교제하고 교감하는 게 다 끝났어요. 창조주하고 연결이 다 끊어졌어요. 이 땅에는 창조의 능력이 끊어졌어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접붙여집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접붙여지면 우리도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성령이 임한 것처럼 우리도 이제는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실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죽은 영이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모든 짐승들, 새와 짐승과 물고기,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수 있도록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었더라. 모든 피조물의 왕이 되게 하시고 만물의 영장이 되게 하시고 영적인 존재가 되게 하시고 바람에게 명령하고 풍랑에게 명령해서 바람아 잠잠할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하나님 창조주와 연결된 사람은요, 창조주가 뒷배경인 사람은요, 창조주하고 교류하고 교통하는 사람은요, 피조물이 인간 흙을 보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보게 돼 있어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는 옛사람이 아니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나니. 아멘. 고염나무가 단감나무로 접붙이면 뿌리는 틀림없이 고염나무예요.
뿌리는 틀림없이 고염나무지만 단감나무를 접붙이면 열매는 고염이 열리질 않아요. 단감 열매가 맺혀집니다. 예수 영접하면 우리는 이제는 창조주하고 교통할 수 있고 창조주하고 교류할 수 있고 창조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영생을 얻고 더 풍성할지어다. 예수 영접하는 것만이 창조주와 연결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축복은 14절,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세요. 일주일 남았어요. 가장 그야말로 이제 핵심적인 시간이에요. 일주일 남은 그 시간에 여러분, 가장 첫 번째 기적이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은 당신이 떠나실 거를 아셨어요. 예수님 없이 어떻게 살라고? 예수 없이 어떻게 살아? 예수와 함께하지 않은데 어떻게 이겨나가요? 그동안은 예수님이 계셔서 다 하셨는데 예수 없이 어떻게 살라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각골명심, 뼛속까지 새겨지도록 가장 중요한 기적을 행하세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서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시장하신 거예요. 잎새기밖에 없어. 열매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때 생각하신 거예요. 야, 이 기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면 된다는 걸 가르쳐줘야 되겠다. 말로만 해서는 안 돼요. 사람은 안 믿어요. 말만 해갖고는 안 믿어요. 눈으로 봐야 돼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에요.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나서요. 이때를 이용해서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거예요. 앞으로 영원토록 이 나무에서 열매를 거두지 못하리라. 그 다음날 내려오는데 뿌리째까지 말랐어요. 제자들이 다 놀라 다 빠집니다. 주님, 이게 웬일입니까? 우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믿고 기도해라.
이 나무에게 한 일이 놀라우냐? 나무 한 그루 죽은 것 때문에 너희들이 감탄하느냐? 아니다. 나무 하나가 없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저 산, 나무가 빼곡히 들어있는 저 산이 없어지라고 하여도 없어질 것이니라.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라. 마태복음 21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양자의 영을 주십니다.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창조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죽은 영이 생명이 되어서 어제까지 시력이 없었던 사람, 시력이 회복되면 어제까지 안 보이던 사람이 보이는 것처럼, 청력을 잃은 사람이 청력이 회복되면 안 들리던 것이 들리는 것처럼 영력이 회복되어지면 하나님을 다시 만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면 이 나무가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산이 변하여 없어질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사도 요한은 간곡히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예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 이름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예수 믿고 승리하는 저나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2분 동안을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